발표가 됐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? 자, YH32364 요거 뭡니까? 그쵸? ABL 바이오와 같이 협업을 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임상이 된다는 건 좋은 호재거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내용이에요. 요겁니다. 요거 ABL 바이오와 같이 하고 있고 비임상이었다가 자 이제 임상 1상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에요. 준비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, 자 여러분들 요거 아세요? 요거 애기 있는 집은 아실 거예요. 비판텐 연고 이거 저도 써보고 뭐 한데 굉장히 좋습니다. 굉장히 좋아요. 매출이 폭발적이고 애기 있는 집에 거의 필수죠, 필수. 자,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야? 실생활에서 쓰는 제품이 우수하면 그 회사의 주가는 점차 더 오를 수밖에 없다. 제가 요거